강원도 오늘의 숏 뉴스. 이천이십육 강릉 아이티에스 세계총회 실무준비위원회 구성. 고성군 농기계 임대료 감면 연장 운영. 동해시 지역업체 참여 확대 위해 발 벗고 나서 수혜계약 범위 확대, 한시적 특례 연장, 지역업체 상생협력, 동반성장, 공정, 투명 계약 추진. 동해시 이월부터 재활용품 보상교환 추진, 종이팩, 일회용 플라스틱컵 등 종량제 봉투로 교환. 이천이십삼 년 삼척 정월보름제 신주빚기 행사 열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척시 도계점리 하늘아래 신주 빚는 마을. 삼척시 이천이십삼 년 가정용 전옥수 보일러 설치 지원. 일반 가정 한 대당 십만 원, 이십 대, 저소득층 한 대당 육십만 원 두 대 지원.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 신청. 양양군 낙산관광안내소 양양종합여객터미널로 이전. 영월군 문화도시 사업 등 특화 전략으로 지방소멸 위기 극복 방안 찾는다. 원주시 이천이십사 년 국비 확보 추진 시동, 민선 팔 기 역점사업 등 국비 확보를 위한 선제적 대응. 원주시 지방세 오천억 원 시대 개막, 올해 지방세 부과액 오천백오십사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. 인제군 인제빙어축제 기간 고향사랑기부제 알리기 총력전. 제이십삼 회 강원도지사배 전국 얼음축구대회 이십오일 시작. 정선군 열양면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위촉 본격 활동 시작. 춘천시 이천이십삼 년 귀농, 귀촌 유치지원 사업 추진. 강원특수교육원 춘천 유치 서명 만 이천 명 참여. 응원릴레이, 유치응원 현수막, 시민주도 거리 캠페인 등 유치 캠페인 추진. 삼 년 만에 돌아온 제삼십 회 태백산 눈축제 이십칠일 마침내 개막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태백 황지연못 문화광장 특설무대에서 개최. 평창군 고향사랑기부제 첫 고액 기부자. 평창이 고향인 수원거주자 주식회사 성주음향 최웅길 대표이사 오백만 원 기부. 이천이십삼 평창 대관령 알몸 마라톤 대회 개최. 대관령면 체육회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열한 시 평창군 대관령면 해피 칠백 센터 일 원. 횡성군 이천이십삼 년 수소전기자동차 보급사업 추진.